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얼로지 개발팀의 팀장 이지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프레스토 손동현 대표입니다.
저는 그 Aniai에서 대표하고 있는 황건필이라고 하고요.
저는 NEI에서 개발자로 있는 장규철입니다.
저는 기술 총괄 담당하고 있는 김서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회사는 AI 기반 유전자 예측과 분석 기술을 바탕으로 이식이 필요한 혈액암 환자와 가족력이 있는 일반인들을 위한 서비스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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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에스프레스토는 기술 혁신을 통해서 안심 가치를 창출하고자 하고 있고요. 네, 그 시작을 저희가 디지털 성범죄 분야에서 이제 좀 이제 생활 안전 분야에 기여하기 위해서 시작한 아이템이고요. 지금 저희가 주력을 하고 있는 거는 불법 카메라 탐지 기술을 가지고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지금 주력으로 사업하고 있습니다.
음,
기술 총괄 하시는 분이 해보시죠. <laughs> 총괄을 어느새 붙였더라고. <laughs>
저희는 이제 그 인공지능을 적용한 그 인공지능 초음파 센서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네,
그 뭐 자율주행이나 로봇을 시장을 타겟으로 해서 그 박쥐를 모방한 초음파 센서가 하는 역할은 이제 일반적으로 자율주행이나 그런 로봇의 센서들이 다양하게 적용되고 있는데 그 그런 원활히 그런 기술 개발이 진행되기 위해서는 그 다양한 센서들의 조합을 쓰게 됩니다.
네,
그 이유는 이제 각각 센서들의 그 물리적인 특성으로 인해서 하나의 센서만으로 그 모든 상황을 커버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는데, 이제 저희는 그러한 그 부족한 부분을 기존 센서들의 조합만으로 커버하기 힘든 그런 부분을 타겟으로 해서 그런 인공지능 초음파 센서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네.
매달 200만 원 정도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었고, 다양한 프로그램들과 지원 사업을 통해 컨설팅, 영상 제작 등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음,
장점은 그 되게 필요한 부분을 지원을 이제 효과적으로 해주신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사실 이제 그 스타트업 하면은 그 자금적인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회사를 이제 IR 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되게 중요한데, 그 자료에 대해서 디자인을 이제 해주고 컨설팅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 네, 다른 데서 좀 잘 듣지 못한 그런 무언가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법률이나 세무회계 같은 것들을 저희가 뭐 컨설팅도 받아야 되고 뭐 아니면은 계약을 해가지고 실제 그런 업무 같은 것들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서울대 캠퍼스타운에서 입주 기업들에 대해서 무상으로 그 부분을 이제 서포트를 해주시는 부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그것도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초기에 되게 비용이 많이 드는 부분들인데 그런 것들을 되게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개발을 하고 그다음에 거기서 이제 뭔가 경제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데 있어서 회사가 유지하기 위한 부가적인 것들, 뭐 공간, 세무회계, 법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항상 옆에서 서포트를 되게 많이 해주셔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혜택을 다 잘 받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스타트업 간 네트워킹, 물론 스타트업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일들과 문제들에 대해 공유하고 도울 수 있어 좋습니다.
아, 네, 그 교류를 되게 많이 하고 싶은데 다들 너무 바빠서요.
네. 그,
네, 다들 의지는 있는데 다들 바빠가지고 네, 사실 스타트업이 뭐 한 달 뒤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달리는 상황인데 웃으면서 이제 계속 할 수는 없죠.
아, 그래요. 아, 것 같아요.
정조 연구원님 해주시죠. 교류왕.
아무래도 근데 한 공간에서 이제 계속 마주치고 하다 보면은 서로 이제 계속 인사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뭐 주기적으로 네트워킹 데이도 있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자리에서도 모여서 같이 밥 먹고 하면서 이제 서로 얘기 나눌 기회도 있고 또 뭐.
어, 음,
내년에 초에 가족력이 있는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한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일반 유저들이 쉽게 잘 사용 가능한 기술과 플랫폼을 제공하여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질병 예방할 수 있으면 하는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저희 에스프레스토는 사회 가치랑 이윤에 대해서 되게 이제 동등하다고 가치를 두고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되게 선한 이윤을 창출할 수 있는 성공적인 모델의 한 사례가 되기를 이제 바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입주 기업들이요.
네,
그러니까 서울대에서도 아마 생각하시면서 그런 것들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무 겹치는 회사들은 별로 없어요.
네. 아,
그래서 뭔가 서로 다른 분야에 각각 특색이 있는 기업들을 뽑다 보니 이게 정말 많이 달라요.
네.
그래서 저희는 뭐 예를 들어서 전자공학을 이용해서 한다 그러면 옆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유전자 관련된 걸 한다든지 아니면 무슨 조영제 관련된 걸 한다든지, 그러니까 이게 어떤 아이템적으로는 서로가 뭔가 이게 내 기업 겹치지는 않고요.
아, 아, 음, 겹치진 않고.
그래서 그런 얘기들은 좀 그렇게 특별하게 하는 편은 아닌 것 같고, 저희는 이제 하면서 근데 회사들이 이제 그 각 뭐 초기 뭐 아니면 조금 더 된 회사들이나 각 회사들마다 겪는 건 비슷하거든요.
아, 네. 아,
뭐 예를 들어서 회사를 세워서 무슨 서비스를 뭐 세무 회계를 처리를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그런 거는 이제 정보 공유를 하죠.
네, 네. 음.